순열이 같으려면은 돌려서 같은 모양이 돼야 돼. 돌려서 같은 모양. 그래서 원순열은 뭐냐면 문제는 돌려서 같은 모양. 이해 안 돼. 그 모양은 중복으로 보는 거야. 그래서 경우의 수를 빼주자. 이게 바로 목표란 말이야. 그럼 얘랑 칠해 항상 여기 뭐 네가 칠하고 싶으면 칠한 다음에 얘랑 겹치는 데가 있어야 돼. 여기 가면 겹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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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겹치지.
네.
겹치는 데 없지. 그러면 이거 일반 순열이에요. 겹쳐야지만 원순열 문제가 되는 거야. 자리가. 돌렸는데 이 반원이라서 애가 밑에 가면 절대 안 겹치겠지. 위에서도 안 겹쳐요. 그쵸? 겹치는 게 없으면 겹치지 않는다. 그러면 순열 문제예요. 그러면 얘가 여기 앉고 여기 앉고 여기 앉고 여기 앉고 여기 앉고 여기 앉고 여기 앉고는 다 다른 순열이에요. 정답은 그래서 이렇게 나오겠죠. 얘가 됩니까?
네.